아니 좀 앉아서 많이 있으니까 네, 앉아서 할 수 있는 거 좀 오늘 하체 좀 해볼게요. 자, 우리가 항상 몸이 틀어지는 원인, 바르게 앉지 않아서. 옛날에 항상 선생님들 이제 바르게 앉아라, 바르게 앉아라. 근데 우리가 바르게만 앉아도 어느 정도 몸을 잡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혹시나 내가 의자에 앉더라도 앉는 법 아시죠? 항상 엉덩이는 뒤로 쫙 붙이고, 그리고 다리 쭉 붙이시고, 허벅지 딱 힘주시고, 골반 붙이시고, 아랫배 집어넣으시고, 상체 쭉 펴고, 어깨는 약간 롤링한 상태에서 쭉 편안하게. 은근히 이게 오래 지속하기가 힘들어요. 왜 지속하기가 힘들면은 우리가 이렇게 좀 몸이 굽었잖아요. 그럼 몸은 이게 편하다고 인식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근데 이게 편하니까 자꾸 꼬꾸라지는데, 그럼 계속 꼬꾸라지고, 그러면은 무슨 문제가 생기느냐? 근육이 계속 이렇게 늘어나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뼈가 뚝. 그러니까 우리가 근육이 뭉치는 거는 뼈를 보호하려고 얘네들이 이렇게 계속 늘어나니까 계속 뭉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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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뭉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 불편하더라도 좀 힘든 자세를 딱 피고 이렇게 있다가 내가 이렇게 바른 자세로 앉아 있으려면 되게 힘들어요. 근데 그거를 유지를 해주셔야지 근육이 기립근, 근육이 바로 서고 이렇게 꼬꾸라지고 뭉칠 일이 없어요. 그러니까 항상 이렇게 펴시고 아랫배 잡으시고 상체 펴고 어깨는 가볍게 쭉 내리는, 요걸 항상 잡으셔야 돼요. 그리고 오늘은 약간 이게 의자가 좀 크신 분들은 약간 앞으로 당길게요, 자리. 의자를 뒤로 약간 빼셔도 되고. 자, 자세 편하게 앉은 자세 편하게 약간 당기셔서, 자, 그 상태로 다리 앞으로 한번 쭉 뻗어 보실 거예요.
다리 앞으로
다리 앞으로 쭉 이런 식으로 쭉 뻗으시고 발끝, 이게 포인 동작이거든요. 앞으로 쭉 뻗었다가 이번에 flex로 쭉 이렇게 당겨 볼게요. 쭉 당겨. 앞으로 이렇게 쭉 당겼다가 이렇게 앞으로, 가슴 쪽으로 다시 쭉 당겼다가 이런 식으로 쭉 쭉 쭉 쭉, 이런 식으로 쭉 당겼다가, 자, 그 상태로 발목 가볍게 돌려볼게요. 이건 앉아서도 할 수 있으니까 발목 이렇게 돌리듯이 바깥으로 돌리고 발목 안쪽으로도 돌리고 바깥으로 돌리고 안쪽으로 돌리고. 자, 왜냐면은 자, 무릎 관절하고 다리 잡는 방법. 우리가 약간 근육이 약해지면서 다리가 휘거나 퍼지는 경향이 있었고 연골이 닳고 안 좋아지고, 이거 강화하는 운동이에요. 자, 무릎을 자, 이 상태로 잘 안 보시니까 다리를 약간 이렇게 바깥으로 트세요. 바깥으로. 앉아서 바깥으로 트신 다음에 그 상태로 힘줘서 쭉 끌어올리세요. 이런 식으로.
다시 한번 천천히 내렸다가, 자, 이번에는 안쪽으로 비틀 거예요. 안쪽으로 쭉 이렇게. 그렇죠. 안쪽으로 쭉 비튼 다음에 그 상태로 쭉 들어 올릴 거예요. 다시 한번. 얘를 바깥으로 쭉 뻗은 다음에 그 상태로 지금 이제 테이블 때문에 그러죠. 이게 쭉 드세요. 쭉. 그러니까 의자를 뒤로 약간 빼시는 게 좋아요. 뒤로 약간 빼셔가지고, 네, 뒤로 약간 빼셔가지고, 잡으셔서 쭉 올리시고, 다시 한번 내렸다가 안쪽으로 쭉 틀어서 그 상태로 다시 쭉 올릴 거예요. 그렇죠. 이거는 계속 반복 많이 해주시면 돼요. 그냥 앉지 마시고 앉았을 때도 그냥 막 무릎도 돌려주시고 포인 flex 이렇게 막 해주시고. 제가 발목 운동을 하라는 거는 우리가 가끔 막 이렇게 가다가 삐끗할 때 있잖아요. 근데 발목이 유연한 상태면은 삐끗해도 다치질 않아요. 근데 이렇게 막 굳으신 분들은 그냥 그 상태로 뚝 끊어져요. 그러니까 항상 발목 같은 거는 관절을 항상 부드럽게 스트레칭을 많이 해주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반대발도. 반대다리. 자, 아까처럼 바깥으로 쭉 열었다가, 바깥으로 열었다가 그 상태로 위로 쭉 들어 올리시고, 쭉 들어 올리시고, 다시 한번 천천히 내렸다가 이번에 안쪽으로 완전히 꺾으셔서 그 상태로 다시 한번 쭉 올리고. 그죠? 조금 이제 우리 이제 수업하느라고 조금 빨리 하는데 집에서 계실 때나 뭐 TV 소파에 앉아서 그냥 편안하게 하시면 돼요. 다시 한번 바깥으로 열었다가 다시 한번 쭉 올리고, 다시 한번 천천히 내렸다가 안쪽으로 잡아서, 안쪽으로 잡아서 다시 한번 쭉 내리고. 그렇죠. 잘했어요. 다시 한번 발목 한번 또 돌려주고. 자, 이번에 자, 허벅지 사이끼리 다다다다 털어주세요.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다다 털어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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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털어주기. 자, 이번 발끝 세워서, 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자, 이번엔 발 쭉 핀 상태로, 자, 엄지 발끼리 치기. 이거는 원래 1분에 200개 정도 하시면 건강한 상태세요. 나중에 그냥 TV 보면서 시간 날 때 하나, 둘, 셋, 이게 집에 시계 있으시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쳐주시면 좋아요. 갑자기 너무 무리는 안 하셔도 돼요. 하시는 만큼만 하시면 돼요. 쭉쭉쭉쭉. 자, 그 다음에 무릎 약간 세워서 무릎 약간 세워서 바깥으로 열었다 닫았다, 열었다 닫았다, 열었다 닫았다, 열었다 닫았다, 열고 닫고 열고 닫고. 자, 우리가 하체 근육이 중요해요. 왜냐면은 하체 근육이 빠지면은 배가 나와요. 보통 배 나오면 배만 막 이렇게 운동하시려고 하는 경향이 있는데 하체 근육을 키우시면은 뱃살이 많이 빠져요. 그러니까 많이 걷기도 해주시고 앉아 계실 때도 좀 이렇게 하체 근육 운동을 해주시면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모아서 무릎 그대로 쭉 올릴게요. 이게 조금 힘드신 분들은 밑에 잡으세요. 밑에 쭉 잡으셔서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올리고 내리고. 아우, 이거 힘들다.
은근히 힘들어요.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5번만 더 할게요. 하나, 둘, 둘, 다시 셋. 이게 조금 조금씩 하다 보면 느려요. 마지막. 자, 그 상태로 잡고 둘. 자, 그 상태로 다리 한번 쭉 펴면서 기지개 필게요. 쭉 그 상태로 고개 살짝 위로, 고개 살짝 위로. 자, 손은 동그랗게 손 타원형으로 쭉, 손가락 쭉 밀어주세요. 쭉 그 상태로 자, 시선 오른쪽 볼게요. 시선 오른쪽. 다시 왼쪽. 자, 이번에 자, 깍지 낀 상태에서 목 뒤로 서클 돌릴게요. 목 뒤로 천천히.
언니가
응. 네, 느껴보면 천천히 앉으세요. 예, 잘 맞춰서.
여기로 와, 여기로 와.
하시는 분들 계속 하세요. 예, 예. 네, 천천히 크게 크게 원. 그러니까 얘가 약간 누가 이렇게 방향을 끌어당긴다 생각하고 쭉, 예, 최대한 목 뒤로. 굳이 목 뒤 안 하셔도 돼. 좀 이렇게 팔이 안쪽으로 말리신 분들은 뒤에 잘 안 되신데 최대한 목 뒤로, 그죠? 목 뒤로 크게 돌린다 생각. 한 이 정도만 하셔도 돼요. 자기에 맞게, 맞게. 자, 반대로도 크게 서클, 서클. 자, 그 상태로 다시 한번 기지개 쭉 펴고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기울기. 다시 왼쪽으로 기울기. 다시 한번 오른쪽. 이게 하시다가 나는 오른쪽은 잘 좀 넘어가는 것 같은데 왼쪽이 좀 뻐근하다. 그러면 안 되는 쪽 더 해주시면 돼요. 네. 오른쪽, 오른쪽, 왼쪽. 나는 뭐 느낌이 똑같다. 그러면 그냥 양쪽 똑같이 해주시면 되고.
왔다 갔다 하시다가 나 이쪽이 좀 더 불편한데 하면은 불편한 쪽을 더 많이 해주시면 돼요. 그게 교정이에요. 예. 다시 이번에는 팔 내려서 직각 90도 각도로 자, 쭉 모았다가 팔 모았다가 그 상태로 가슴 열면서 오, 쭉 열고 90도 각도 유지하시고 옆에 너무 너무 친하셔가지고 다닥다닥 다닥다닥 약간 살짝만 멀어지면 돼요. 너와 나의 우리 사이 약간 살짝 살짝 멀어져. 다시 한번 모았다가 다시 한번 쭉 열었다가 다시 한번 모았다가 다시 한번 쭉 열었다가 자, 어깨 잡고 자, 팔꿈치 닿을 듯이 귀 뒤로 크게 넘겨주시고 팔꿈치 크게 넘겨서 쭉 넣으시고 한 번만 더 팔꿈치 잡았다가 고개 넘기시고 어깨 한번 위로 쭉 들었다가 아래로 쭉 내려주시고 어깨 한번 크게 올렸다가 쭉 내려주시고 자, 그리고 봐보세요. 우리가 보통 오른손 잡이들이 많죠. 그러면 이게 아무래도 오른손을 많이 쓰다 보니까 이게 뒤로 잘 안 빠져. 이걸 어떻게 확인할 수 있냐면은 자, 오른손 위로 넘겨서 뒤로 손 잡아보세요.
안 잡혀.
안 잡히지만 이거 둘 같이 쏠린 거야. 너무 앞쪽으로 쏟아서 운동을 뭔가 많이 하신 거예요. 자,
안 돼, 안 돼.
반대로 가지. 오른손 뒤로. 그러니까 이게 같이 잡혀야 되는데
안 되는 더 안 돼.
그러니까 그쪽이 아예 빠져버린 거야, 앞쪽으로. 그러니까 이거를 지금 이제 교정을 하셔야 되는 거야. 이게 왜 하셔야 되냐면은 이게 나중에 이제 오십견의 원인이 되는 거야. 앞으로 근육이 쏠린 게. 이 상태로 그래서 여기 이제 뒤에 견갑골이랑 기립근이 다 퍼져버리는 거야. 그래서 앞으로 쏠리고 쏠리고 쏠리다가 이제는 이제 안 올라가기 시작하는 거야. 이거를 빨리 교정하려면은 얘를 이제 빠졌잖아. 빠진 손을 뒤로 보내세요. 이렇게. 그래서 얘를 반대 손으로 끌어당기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하나.
좋다.
이런 식으로. 이게 교정이에요. 뭐 별거 아니에요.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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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이게 나는 양쪽 둘 다 문제다. 그러면 다시 반대 손 뒤로 가서 잡고 당기기, 땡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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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기기.
너무 시원해요.
다시 한번 이거 안 좋은 쪽 다시 안 좋은데. 그러니까 내가 둘 다 checking을 해서 안 되는 쪽, 더 땡기는 데를 많이 하시면 되는 거예요. 땡기고 나는 좀 오른손잡이다. 그러면 오른쪽을 뒤로 해서 땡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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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기고. 나는 좀 왼쪽이 안 돼. 나는 양쪽 둘 다 문제다. 그럼 양쪽 같이 해주시면 돼요. 땡기고, 땡기고,
왼쪽이 더 안 돼.
당기고.
오른쪽은
집에서 이렇게 조금씩 해주셔야 돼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 뒤에 손 깍지 껴서, 깍지 껴서 안 되셔도 되는데 이제 약간 팔꿈치를 약간 구부린 상태에서 팔꿈치끼리 닿으려고 해보세요. 팔꿈치끼리. 지금은 안 되실 거예요. 안 되는 이유가 이게 앞으로 퍼져서 그래요. 그러니까 지금은 되려고 하는 게 아니고 교정을 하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그냥 아 이거 이게 이렇게 이게 팔 라인 이게 구부러져 가지고 여기 필나는 거거든요. 팔 라인, 왜냐면 얘가 팔이 펴져야지 뒤로 그나마 뻗쳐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팔꿈치를 최대한 붙이려고. 안 돼도 좋으니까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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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그래서 그 상태로 팔 쭉 펴볼게요. 푹 핀 상태로, 핀 상태로, 핀 상태로, 이게 좀 할 때는 의자 약간 앞으로 나오시면 돼요. 쭉 핀 다음에 그 상태로, 자, 고개는 턱 쭉 집어넣으세요. 턱을 쭉 이렇게 집어넣은 상태에서 고개 뒤로 천천히. 고개 뒤로 천천히. 자, 턱을 집어넣으라는 이유는, 자, 우리가 목이 앞으로 일을 하면서 일자로 뻗어요. 이러면서 디스크가 터지는 거거든요. 목은 이렇게 약간 웨이브, 약간 역시자로 이렇게 나와 있는데 우리가 목을 계속 이렇게 쓰다 보니까 얘가 디스크가 끊어져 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얘를 나온 턱을 집어넣고 이렇게 빠진 거를 집어넣은 상태에서 고개를 천천히 넘기셔야, 그래야지 목 근육을 잡는 거예요. 항상 턱을 쭉 최대한 넣어주시고 그 상태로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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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그 상태. 우리가 보통 고개 이렇게는 가끔씩 하잖아요. 이렇게는 하는 건 쉬워요. 근데 턱을 집어넣고 천천히 넘기면 좀 약간 땡겨요. 근육이, 목 근육이. 이게 늘어지신 분들은 거기가 되게 땡겨요. 그러니까 턱 집어넣은 상태에서 천천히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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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뒤로 쭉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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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서, 자, 다시 한번 어깨 한번 쭉 풀어주시고 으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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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쓱. 자, 손도 한번 가볍게 툭툭툭툭 떨어지고 툭툭툭툭. 그러니까 손 서로 트위스트로 비틀어 주시기. 손 마디마디. 손을 잘 풀어주셔야 되는 게 우리가 약간 손끝을 마디를 안 쓰면서 이게 굳기 시작을 하는 거거든요. 손도 이게 너무 장시간에 노동을 하면은 굳어요. 안 써도 굳고. 그러니까 항상 일어나시면서 손 한번 이렇게 쭉 비틀어 주시고 빨래 짜듯이 손가락 넣어서 빨래 짜듯이 쭉 비틀어 주시고 손 마디마디 쭉쭉 빼주시고 쭉쭉쭉 빼주시고.
쭉쭉쭉 빼주시고. 자, 그 상태로 있으면 다시 한번 털어주셨다가 자, 손 위로 쭉 올릴게요. 그 상태로 90도 각도 갈게요. 90도. 이게 굳어 계신 분은 이게 90도가 잘 안 되세요. 그래서 스트레칭하게 팔. 그 다음에 다시 안쪽으로도, 안쪽으로 90도. 이거를 반복 동작으로 해볼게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실 때 그냥 하나. 이게 가볍게 하는 게 아니고 90도를 최대한 한다는 생각으로 팔은 쭉 펴시고, 팔 쭉 펴고, 하나, 둘, 하나, 둘, 90도, 하나, 둘. 방금 이제 굳어서 아픈 거예요. 이거 하면 이제 풀라고 하는 거, 풀라고. 그러니까 하루에는 많이는 하지 마시고 조금 조금씩, 조금 조금씩 하시면 이게 조금씩 늘리면서 스트레칭이 돼요. 힘들지? 자, 다시 한번 툭툭툭 털어주시고. 자, 이번엔 합장. 합장인 상태에서 그 상태 팔꿈치 위로, 팔꿈치 잡고 다시 한번 위로, 다시 한번 위로, 한 번만 더 위로, 천천히 오셔서, 자, 뒤에 의자 잡으시고 트위스트. 목 끝까지, 목 오른쪽으로 끝까지 쭉 비틀기. 시선 끝까지 갈게요. 시선 끝까지 오른쪽으로. 다시 한번 반대로 트위스트. 쭉 시선 끝까지, 시선 끝까지, 끝까지 쭉. 천천히 와서. 자, 한 번만 더. 자, 모든 동작은 내가 오른쪽 왼쪽을 했을 때 항상 체크를 해. 내가 오른쪽이 뭔가 더 뻐근하고 안 된다. 그러면 그거를 더 많이 해주시면 돼요. 그런 식으로 교정하시면 돼요. 자, 한 번만 더 트위스트. 시선은 끝까지. 다시 한번 반대쪽으로 트위스트 돌면서 시선 끝까지. 천천히 돌아와서. 자, 이번 가슴 쭉 펴시고 손 깍지 낀 상태에서 가슴 핀 상태예요. 이렇게 수그리지 마시고 가슴 핀 상태에서 고개만 살짝 아래로 쭉 당겨줄게요. 요 가슴 피시고 고개 살짝 눌러주실게요. 머리 살짝 눌러주시고. 자, 이번 엄지손으로 고개 위로 쭉.
자, 누른 상태에서 이 앙 다물 거야. 이 앙 다물고 입꼬리 살짝 위로 쭉. 이 앙 다물고 입꼬리 위로 턱 위로 최대한 크게 쭉. 쭉쭉쭉. 이 앙 다물면 더 당기죠. 입꼬리도 더 올리고 고개 쭉 최대한 위로 쭉. 천천히 돌아와서, 자, 이번에는 시선 대각선 쪽 볼게요. 대각선. 대각선으로 약간 이제 한시 방향이죠. 쭉. 오른쪽 한시 방향으로 대각선으로 쭉 보시고 다시 한번 11시 방향으로 최대한 대각선으로 쭉 도실게요. 자, 그 상태로 어깨 쭉 피신 채로 돌아가지 마세요. 어깨 쭉 가볍게 쭉 정지한 상태로 고개만 오른쪽으로 턱이 어깨선 닿게 쭉. 다시 반대쪽 갈게요. 반대쪽 시선 어깨 닿는다 생각하고 쭉. 그래서 앞면 돌려서 고개 천천히 돌릴게요. 고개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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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게 크게. 자, 반대쪽으로 반대쪽으로 반대쪽으로. 자, 이번에 약간 안경 끼신 분들 살짝 내려놓으시고, 자, 손바닥 한번 쭉 비벼볼게요. 손바닥 최대한 열 주주주주주주 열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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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내고. 자, 그 상태로 눈에 쭉 갖다 대세요. 쭉 갖다 대시고, 자, 그 상태로 이렇게 잡은 상태로 누른 상태로 눈 운동을 하실 건데, 최대한 눈이 시력이 안 좋아지는 게 자꾸 빛에 노출되고 눈을 깜빡이지 않고 자꾸 가까이 있는 것만 봐서 눈이 이제 노화가 시작되는 거거든요. 항상 눈은 최대한 깜깜하게. 그러니까 내가 밝은 데 있으면은 눈을 최대한 이렇게 손을 올려서라도 최대한 어둠 속에 많이 있어줘야 돼요. 그래야 눈이 휴식을 제대로 취할 수 있어요. 자, 그 상태로 눈동자 위로 쭉 끌어올릴게요. 위에 쳐도 눈 감은 상태로 눈동자 위로 최대한 크게 쭉 쳐다보시고, 눈동자 위로 최대한 크게. 이번엔 눈동자 아래로 최대한 내리시고, 그 다음에 눈동자 오른쪽으로 갈게요. 오른쪽으로 쭉 갔다가 눈동자 왼쪽으로 쭉 갈게요. 눈에 손 대고, 눈에 손 대고, 어두운 상태에서, 어두운 상태에서. 자, 그 상태로 눈알 돌릴게요. 서클. 눈, 이렇게 눈알 이렇게 돌리듯이. 원 그리듯이 눈 천천히, 눈 어둡게, 눈 대고, 손 대고 어둡게 해서 눈 천천히 돌리고, 서클, 서클 천천히 돌릴게요. 천천히. 눈 운동 잘 안 하시죠? 그래서 반대로도 쭉 돌리시고. 자, 이 어두운 상태에서 이제 눈도 한번 깜빡깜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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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빡, 깜빡깜빡, 깜빡깜빡 때려주세요. 자, 이 상태로, 자, 우리 가운데 손가락 뭐 아무데나 사용하셔도 되고, 검지든 약지든, 눈꼬리 앞에 있죠. 눈꼬리. 눈꼬리 쭉 눌러주실게요. 이게 눈 피곤할 때 이쪽 부위 혈자리 눌러주시면 좋아요. 이쪽 눌러주시고 눈꼬리 앞쪽, 그 다음에 여기 우리 눈썹 라인 들어간대. 들어간대 꾹 눌러주시고. 그죠? 눈썹은 화장하셨으니까 지금 하지 마시고 나중에 눈썹 쭉 끌어당겼다가 눈 끝에 꾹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관자놀이 여기 쭉 눌러주시고, 그리고 눈 밑에, 눈 여기 지방, 눈 지방인데 눈 거기, 예, 애교살 있는데 밑에, 여기 꾹 눌러주시고, 자, 한 번만 더 눈꼬리 쭉 앞에 꾹 눌러주시고, 눈 감고 해주시면 좋아요. 눈 감고. 눈 감고 쭉 앞꼬리 눌러주시고, 이 눈썹 밑에 푹 움푹 파인데 눌러주시고, 눈썹 쭉 눌러주시고, 관자놀이 쭉 눌러주시고, 눈 양 끝에, 이 맨 끝에 눈 끝 지점 눌러주시고, 눈 바로 밑에 꾹 눌러주세요. 오케이. 그 다음에 자, 손끝으로 머리 툭툭툭툭 툭툭툭툭 툭툭툭툭, 천천히 다 쓸어당겨서. 응. 전 지금 머리를 올려서 그러는데 산뜻하게 파마하신 언니들은 자, 손끝 힘 이용해서 쭉 쓸어 담듯이, 머리 쭉 힘 끝에 줘서 쭉 이렇게 쓸어 담듯이, 약간 빗질한다 생각하고 쑥, 쭉 쓸어주세요. 쭉 쓸어주고, 쭉 여기 머리 뒤에까지 쭉 해주시고, 예, 자, 그래서 쭉 털어주시고, 자, 박수. 귀여운데 위로도 박수. 박수 치기가 되게 좋은 거, 손에 오장육부 다 있어요. 최대한 박수 치는 거 많이 하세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옆 사람 뒤로 돌아서 토닥토닥 토닥토닥, 아이 잘했다. 아이 잘했다. 머리도 꾹꾹이, 머리도 아이 스트레스 가라. 머리 꾹꾹 눌러주고, 머리도 꾹꾹꾹, 머리 꾹꾹꾹. 머리 내가 여기 해줘야지.
머리 꾹꾹꾹꾹, 머리 꾹꾹, 머리 꾹꾹이, 어깨도, 어깨 들어주고 등까지 시원하게 토닥토닥, 등 토닥토닥 토닥토닥. 자, 반대로, 반대 돌아서 다시 이제 반대로 뚝뚝뚝뚝 뚝뚝뚝뚝. 그러니까 마사지 할 때는 싹 붙어야 돼. 마사지 할 때는 서로, 이게 요가 할 때는 살짝 멀어졌다가 마사지 할 때는 살짝 붙어서, 자, 등 토닥토닥, 머리도 토닥토닥 토닥토닥, 꾹꾹이 꾹꾹이 꾹꾹이. 자, 서로 다 같이 수고하셨습니다. 박수 해주고. 노래 불러, 노래 불러야지.
한숨이었소. 풀피리 꺾어불던 슬픈 곡전이 어머님의 통곡이었소.
보다 오늘이 좋은데 살다 보니 지금이 좋은 때야.
같이 같이 하는 같이 하는 노래부터 같이 시간만 내면 돼.
살다 보니 나이는
허리 많이 아플 것 같아, 선생님.
아니, 아무시 안 해. 좋아져요. 잘
세월 가도 마음은 청춘.
외로움에 지쳐 내 마음을 어떻게 말로 다 하나요? 난 몰라요. 이 가슴에 아직도 못한 사랑.